자주 쓰는 한글 단축키를 알아봅시다. 먼저 컨트롤 X입니다. 블럭을 지정하고 컨트롤 X 하면 오려둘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컨트롤 P입니다. 컨트롤 P는 인쇄창을 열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컨트롤 F입니다. 컨트롤 F는 찾기 창을 열 수 있습니다. 찾을 내용을 적고 모두 찾기를 누르면 글 전체에서 해당하는 내용이 몇 번 나왔는지 찾을 수 있습니다. 블럭을 지정하고 컨트롤을 누르고 P 옆에 있는 꺽쇠 버튼을 누르면 작아지기도 하고 커지기도 합니다. 다음으로 컨트롤 B입니다. 블럭을 지정하고 컨트롤 B를 누르면 해당하는 블럭의 글자가 진하게 바뀝니다. 다음으로 글자 색깔 바꾸기입니다. 글자 색깔 바꾸기는 블럭을 지정하고 컨트롤 M, R을 하면 빨간색으로 바뀝니다. 또는 컨트롤 M, K를 하면 검정색으로 바뀝니다. 또 컨트롤 M, B를 하면 파란색으로 바뀝니다. 그리고 컨트롤 M, Y를 하면 노란색으로 바뀝니다. 다음으로 페이지 바꾸기입니다. 페이지를 바꿀 자리에 커서를 놓고 컨트롤 엔터를 하면 페이지를 바꿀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컨트롤 G입니다. 컨트롤 G는 되돌릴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모두 선택입니다. 컨트롤 A를 누르면 페이지에 있는 모든 것을 블럭 지정을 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Alt키입니다. Alt C는 스타일을 복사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커서를 놓고 Alt C를 누르고 글자 모양과 문단 모양 둘 다 복사를 누르고 블럭을 지정한 다음 다시 Alt C를 누르면 복사했던 문단 스타일, 글자 스타일이 모두 적용되게 됩니다. 이번에는 줄간격 조절입니다. 줄간격을 조절할 문단에 커서를 놓고 Alt, Shift, G를 누르면 줄간격이 늘어나고 Alt, Shift, A를 누르면 줄간격이 줄어듭니다. 다음으로 글자 간격 조절입니다. 글자 간격을 할 부분에 커서를 놓고 블럭을 지정한 다음 Alt, Shift, N을 누르면 글자 간격이 좁아지고 Alt, Shift, W를 누르면 글자 간격이 늘어납니다.
그리고 매우 유용한 가운데 점입니다. 가운데 점을 찍을 때에는 가운데 점을 찍을 자리에 커서를 놓고 Alt 숫자 1, 8, 3을 누릅니다. 그러면 가운데 점이 생깁니다. 다음으로 반타 띄우는 방법입니다. 반타를 띄울 때에는 반타를 띄울 부분에 커서를 놓고 Alt 스페이스바입니다. 이번에는 function 키를 활용한 한글 단축키입니다. 커서를 놓고 F3을 누릅니다. 블럭을 지정할 수 있고 한 번 더 누르면 문단의 블럭이 지정되며 또 누르면 전체의 블럭을 지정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F5입니다. 매우 유용한데요. 셀 하나의 블럭을 지정하는 일은 쉽지 않습니다. 셀 안에 커서를 놓고 F5를 누르면 셀 하나를 블럭을 지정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F6 버튼입니다. F6 버튼은 스타일 설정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7 버튼은 편집 용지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문단 정렬입니다. 정렬할 문단의 맨 앞에 커서를 놓고 Shift 탭을 누르면 커서를 중심으로 문단이 정렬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표와 관련된 단축키를 알아보겠습니다. F5를 누르면 셀 하나의 블럭을 지정할 수 있습니다. 여러 개 셀의 블럭을 지정하고 싶으면 블럭 안에 커서를 놓고 F5를 누르고 커서를 이용해 셀을 이동할 수 있습니다. F5를 두 번 누르면 점이 빨간색으로 바뀌는데 이 상태에서 커서를 움직이면 블럭이 여러 셀에 걸쳐서 지정됩니다. F5를 한 번 누르면 셀 하나, F5를 두 번 누르면 점이 빨간색으로 변하고 F5를 세 번 누르면 표 전체의 셀을 지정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셀을 나눠 보겠습니다. 셀을 선택하고 F5를 눌러 블럭을 지정합니다. 그리고 S를 누르면 줄을 나눌 수도 있고 칸을 나눌 수도 있는 창이 활성화됩니다. 다음으로 셀을 합치는 방법입니다. 두 개의 셀을 선택하고 M을 누르면 셀이 합쳐집니다. 다음으로 셀 한 줄 더 만드는 방법입니다. 한 줄을 더 만들고 싶은 셀에 커서를 놓고 컨트롤 엔터를 누르면 표 안에서 양식이 같게 셀 한 줄이 더 만들어집니다. 반대로 셀 한 줄을 지우는 방법입니다. 컨트롤 백스페이스를 누르면 이때에는 셀 한 줄이 지워지게 됩니다. 다음 셀의 크기를 조절하는 방법입니다. 셀의 블럭을 지정하고 컨트롤 방향키를 누르면 셀이 커지고 셀이 작아집니다.
이때에는 표 전체의 크기가 커지기도 하고 작아지기도 하는데요. 크기 전체의 변화가 없이 셀의 크기만 조정하고 싶을 때에는 Alt키를 누르고 커서를 조정해 셀의 크기를 조정합니다. 다음으로 셀의 크기를 균등하게 조절하는 방법입니다. 셀의 블럭을 지정하고 W를 누르면 셀의 크기가 양쪽으로 동일하게 지정됩니다. 마지막으로 세로로 셀의 크기를 균등하게 조절할 때에는 셀의 블럭을 지정하고 H를 누르면 셀의 크기가 세로로 균등하게 조절됩니다. 이상으로 자주 쓰는 한글 단축키였습니다. 감사합니다.